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랠리 한번 다시 잡아드릴 건데, 자, 랠리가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십이 퍼센트 이상 정말 엄청난 떡상을 했고, 지금 고가가 어디예요? 오늘 고가가 삼십팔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전고점이었던 사십칠 원까지 정말 얼마 안 남았고, 제가 어제 영상도 찍어드렸고 그저께 랠리 한번 직접 한번 잡아드렸죠. 어떻게 잡아드렸냐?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계좌복구 이 프로젝트 제가 영상 찍어드렸고 어제도 한번 랠리 설명드렸지만, 자, 보실까요? 지금 어떻게 제가 잡아드렸냐? 자, 보시면 랠리 더 갈리랑 살짝 볼 건데, 자, 랠리 더 갈리라 보실 거고, 랠리 지금 살까요? 그리고 제가 삼십 분 넘길까 했을 때 정확하게 지금 제가 새벽에 잡아드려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잡아드렸고, 자, 그냥 방장님께서 펀더멘탈 좋은 종목 줄여서 거기만 들어가니까 편하고 좋다고, 제가 멘탈 방어가 정말 쉽다고 좀 극찬을 해주셨는데, 이거 종목 외에도 제가 이제 랠리, 레이 종목 잡아드리면서 다음 타자까지 미리 준비해드렸고, 자, 랠리는 어제 일 차 매도 오늘 이 차 수익 매도까지 시켜드려서 단기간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게 좀 안전하게 수익 보여드리는데, 이거 말고도 정말로 여러분께서 알더블 테마 종목들 정말 많이 남았는데, 제가 이번 영상 말미에 랠리 그리고 레이 종목보다 두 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바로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 조금만 더 집중해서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고, 자, 그럼 랠리가 지금 단기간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얘가 올라간 떡상 있는 호재가 먼저 있겠죠. 호재를 먼저 같이 보시면, 자, 먼저 트위터에 이런 게 나와요. 자, 이 일차다. 그리고 자, 밀리 아시아와 함께 지금 이티에이치 서울 모팅만 돌면 된다. 자, 임베디드의 지갑부터 시작해서 기본 모바일 디앱을 구축하는 방법을 따라잡고 배우고 싶은 사람은 빨리 참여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음과 같다. 얘네가 여기서 뭐 했다? 지금 삼월달 이제 말 그리고 끝났죠. 그리고 사월달에 자기들의 공개 로드맵 그리고 간단한 프로젝트를 공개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지금 다시 한번 관심을 받으면서 단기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정말 엄청난 펌핑이 나오고 있는 거고, 제가 어제 영상까지 한번 찍어드렸죠. 어떤 영상이었냐 보이죠? 자, 랠리코인 오십 퍼센트 단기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인공지능 체인 추선화 그 다음 펌핑 종목은 제가 이번 종목보다 오십 퍼센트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 바로 영상에서 공개드렸고, 그 종목 지금도 잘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도 다시 한번 공개해드릴 테니까 이러면서 집중해주시고, 자, 랠리뿐만 아니라 레이 종목 잡아드렸고, 랠리 그리고 지백 잡아드리면서 삼월달 엄청나게 큰 수익 보여드렸고, 단지 지금 아시겠지만 비티씨, 자, 비트코인이 살짝 흔들려주면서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죠. 이럴 때 지금 아까 댓글 보셨죠? 정말로 멘탈 잡기 좋은 종목들 잡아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고, 자, 저 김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 간단히만 공개해보면, 자, 보시면 저희가 일월달부터 이월달까지 내어드린 수익률, 자, 뭐 델리심으로 이백이십 퍼센트, 자, 그리고 월드코인 종목으로 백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더그래프 종목으로 제가 구십 퍼센트, 뭐 수이 종목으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세이 종목으로도 다시 한번 칠백삼십이 퍼센트, 뭐 골렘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오 퍼센트 수익 보여드렸고, 시아코인도 칠십사 퍼센트 수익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레이, 랠리 말고도 좀 중장기 그리고 단타 종목으로도 안전하게 수익 먹을 수 있는 구간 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이분들의 어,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제가 딱 한 가지 약속드리면 수익은 당연한 거고 저는 전부 다 어떤 거 무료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점 명심하셔가지고 내가 정말로 반감기 오기 전에 계좌 한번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랠리, 자 문자로 랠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이 계좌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랠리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많은 분들이 어 제가 카카오톡방은 천삼백 명이나 되다 보니까 저희가 배터리도 많이 없어지고 뉴스라든지 직접 잡아준 종목 놓친 경우가 많았다. 왜냐, 한마디씩만 해도 대화가 묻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저 김프로의 무료 이 텔레그램 막 대놓고 저 무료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지금처럼 앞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지금처럼 랠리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랠리 랠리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오로지 저만이 여러분께 입장 요청 도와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딱 보시면 이렇게 저 하나만 이제 저 혼자만 이렇게 채널에 추가 바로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셔가지고 이런 거 받아보시고 좀 안전하게 좀 무료로 매매했으면 좋겠고, 자 그럼 랠리를 보기 전에 딱 한 가지 종목 바로 비트코인 살짝 먼저 보고 바로 다음 타자 종목 공개해보자면, 자 먼저 비트코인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정말 높은 확률로 육십사 퍼센트가 넘는 확률로 다시 한번 저항선 지금 돌파할 거다 말하고 있는 건데, 자 지지선을 이미 옛날에 돌파했어요. 그러면 지금 롱 포지션 나오자마자 정말 엄청난 떡상했고, 제가 이 초록색은 뭐라 그랬죠? 바로 고래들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것도 지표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만들지 못해요. 결국에 개인들이 절대 못 만드는 지표이기 때문에 제가 고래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 확인할 때 바로 이거 확인하고 있고, 숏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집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사월달에 정말 엄청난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기회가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비트코인 매집할 때 바로 시세 잡아드렸고, 지금도 정말 바닥부터 차근차근 올라와서 다시 한번 육십사 퍼센트가 넘는 상승 확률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은 결국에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을 끌고 갈 거고, 알트코인들은 큰형님이 비트코인 따라가려면 정말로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이 나게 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자 그럼 다음 타자를 먼저 한번 봐야겠죠. 자 다음 타자가 누구냐? 바로 네오, 네오가스 종목을 한번 간단히만 잡아드리면 제가 단타 종목으로 정말 좋아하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얘도 지금 엄청난 매집이 흔적이 보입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횡보 중이죠. 하지만 상승 확률이 몇 프로? 칠십이 퍼센트. 이 말은 단기간 먹어날 확률이 크다. 장대 양봉이 날 확률이 정말로 크다. 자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까지 다 같이 떨어지고 있는 시장이에요. 이러면 지금 여러분께서 단타 또는 여러분께서 중장기로 매집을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중장기 종목은 알더블유 테마에서 제가 바로 잡아서 이 텔레그램 방에 쏴드렸고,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내가 소액으로 정말 비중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꾸준하게 단타 종목 돌려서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 퍼센트만 먹자는 거예요. 많은 분들도 그런 생각해요. 아니 하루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어봤자 별 의미 없지 않나요? 맛 없지 않나요? 하시는데, 자 이게 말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지 이걸 중장기로 봤을 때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정말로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내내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먹어도 정말 복리의 효과를 봤을 때 정말로 천 퍼센트 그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무리지 않고 정말로 지금 상승 확률이 높은 차트가 잡아주고 있는 이 종목 직접 잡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네오 또한 중국 관련된 코인이죠. 그리고 아시지만 정말 중국 관련된 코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세가 왔을 때 여러분께서 한 번쯤 잡아보신다면 정말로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 먹을 수 있다. 저 김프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꼭 명심하셔가지고 네오도 한 번쯤 여러분께서 좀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앞으로 랠리 말고도 정말로 펌핑 나올 종목들 많고 지금 제가 텔레그램 잡아드린 이 알더블유 테마애들 지금 다시 한번 펌핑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정말로 반감기 전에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랠리, 자 문자로 랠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